네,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software engineering at google 책 리뷰하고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세 번째 챕터 프로세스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이번 영상은 특히 주니어나 회사 경험이 없는 학생들에게 매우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소프트웨어 개발은 뭔가를 빨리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과정 또한 매우 중요해요. 그런데 개인 프로젝트만 진행해서는 이러한 과정을 경험할 수가 없어요. 그렇게 중요한 프로세스를 알아보기 전에 광고 하나 볼게요. 코드없는 프로그래밍 채널에서는 모던 C++, 코딩 테스트, 디자인 패턴이 유료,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어요. 채널 멤버십 가입하셔서 빠르게 성장하는 개발자가 되세요. 그래서 프로세스의 첫 번째 내용으로 스타일 가이드와 룰에 대해서 설명해요. 구글에서 이 스타일 가이드와 룰은 절대적이라고 해요. 이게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구글의 스타일 가이드를 검색할게요. 이는 각 프로그래밍 언어별로 어떻게 코딩을 해야 되는지 정해주는 가이드라인이에요. C++ 같은 경우는 그 내용을 보시면 헤더 파일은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forward declaration 같은 경우는 사용하지 말라라는 룰이 있어요. 이러한 룰을 회사 전체가 따르게 되면 수많은 직원들이 같이 일을 해도 코드는 일관성을 갖추게 되고 결과적으로 readability가 높아져요. 또 스타일 가이드를 따르게 되면 에러를 방지하는 패턴을 강제하기 때문에 버그가 들어갈 확률을 낮춰줘요. 이러한 스타일 가이드와 룰을 제대로 따르는지는 코드 리뷰를 통해 다른 사람이 체크해 줄 수도 있고 자동화 툴을 사용해서 개발자가 이 가이드라인을 제대로 지켰는지 체크해 주는 것도 가능해요. 당연히 이 자동화된 프로세스가 전체 프로세스의 scalability가 높을 거예요. 그 다음으로 코드 리뷰 프로세스가 있어요. 지금 2020년대에는 이 코드 리뷰가 너무나도 당연한 거예요. 코드 리뷰라고 하면 내가 만든 코드, 내가 수정한 코드를 최소 한 명의 다른 사람이 리뷰하고 개선할 점이나 잘못된 점들을 피드백하는 과정이에요. 반대로 다른 사람들이 만들고 수정한 코드를 내가 리뷰하고 피드백을 줄 수도 있겠죠. 코드 리뷰의 장점은 매우 많은데 첫째로는 코드가 제대로 쓰여졌는지를 체크하기 때문에 정확도가 올라가요. 또 다른 사람의 코드를 리뷰해 줌으로써 전체적인 팀 ownership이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코드 리뷰는 knowledge sharing의 한 방법이에요. 이 코드 리뷰를 하는 과정 중에 리뷰를 받는 사람이나 주는 사람들의 태도가 매우 중요해요. 이에 대한 내용은 바로 이전 영상 culture에서도 다루었는데 리뷰를 할 때 매우 적대적으로 하거나 리뷰를 받을 때 매우 방어적으로 한다면 팀 전체적으로 도움이 안 돼요. 이렇게 기분이 나쁠 수도 있는 코드 리뷰 프로세스에서 제가 쓰는 방법이 있어요. 리뷰를 부탁하기 전에 저 스스로 최면을 거는 거예요. 나는 바보다, 나는 멍청이다. 그럼 리뷰로 개선할 점들이 막 찍혀 있어도 기분이 전혀 안 나쁘고 저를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면 이득인 거죠. 그리고 코드 리뷰를 할 때 뭐 2주, 3주씩 일한 거를 한꺼번에 리뷰해달라고 부탁하면 이는 동작할 수가 없어요. 코드 리뷰를 부탁할 때는 작은 단위로 리뷰어가 한 번에 파악할 수 있게 쪼개서 부탁하는 게 예의예요. 이러한 코드 리뷰도 하나의 프로세스이기 때문에 리뷰를 도와주는 툴들이 많아요. 코드 체인지를 웹 브라우저에서 아주 쉽게 체크하고 클릭해서 바로 코멘트를 달 수 있는 툴들도 있고 검색 기능이 추가되어 있는 툴들도 있어요. 이러한 툴은 회사마다 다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툴을 잘 숙지해서 리뷰 프로세스를 간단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겠죠.
이어서 documentation 프로세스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여러 개발자들을 봐온 결과 많은 개발자분들은 빨리 코드를 만들어서 commit하고 싶어하지 문서를 쓰고 싶어 하진 않아요. 이 documentation 특성상 쓰는 사람은 소수이고 읽는 사람은 다수예요. 즉, 개발을 잘하시는 분들이 문서화도 잘한다면 그 임팩트가 훨씬 크다라는 말이에요. 이렇게 관리를 해야 되는 문서에는 여러 타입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코드를 설명하는 reference 문서가 있을 수 있고 소프트웨어 디자인 문서, tutorial 문서가 있을 수 있어요. 이 중에서 코드를 설명하는 reference 문서 같은 경우는 코드 안에 코멘트로 적는 게 유지 보수가 가장 잘 된다고 해요. 그 코멘트로는 파일에 대한 설명, 클래스에 대한 설명, 함수에 대한 설명을 코드 옆에 달아놓음으로써 다른 사람들이 그 코드를 볼 때 더 빠르게 이해할 수 있다고 해요. 이렇게 중요한 문서의 그 관리 기준은 회사마다 다를 거예요. 위키 형식을 가지는 곳도 있고 노션을 쓰는 곳도 있고 다른 협업 tool을 쓰는 곳도 있을 거예요. 신기한 게 구글에서는 이러한 document도 코드처럼 관리한다고 해요. 그렇게 해야 다른 코드처럼 문서와 리뷰 작업도 진행이 되고 책임자들이 생기면서 유지 보수가 잘 될 수 있다고 해요. 그 다음 프로세스로는 testing이 있어요. 이 또한 너무나도 당연한 개발 프로세스 중 하나예요. 코드를 새로 만들거나 수정하면 당연히 테스트를 해야 해요. 오른쪽 사진은 매뉴얼 테스트지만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테스트라고 하면 많은 경우는 자동화 테스트를 의미해요. 각 코드에 수정 사항이 있을 때마다 이 자동화 테스트를 돌려서 확인하는 거예요. 이렇게 테스트에서 자동화된 부분이 많아야 테스트라는 프로세스 또한 scalable 할 거예요. 가끔 어떠한 개발자분들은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면 개발이 느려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반적으로 소프트웨어의 수명이 길다면 테스트를 도입했을 때 개발 생산성이 더 높아져요. 저도 실제로 윈도우즈 기반의 x86 C++ 코드를 ARM 리눅스 환경에서 돌릴 일이 있었는데 그때 유닛 테스트들의 도움으로 쉽게 문제 있는 부분을 체크해서 빠르게 디버깅을 하고 안전하게 리눅스로 배포한 경험이 있어요. 이처럼 테스트 코드가 완벽하다면 여러분들이 refactoring을 필요로 한다거나 라이브러리나 OS를 업그레이드 해야 될 때 쉽고 안전하게 진행할 수 있어요. 이 책에서도 테스트 코드가 완벽하게 있으면 변화에 더 빠르고 디버깅 시간을 줄일 수 있다고 해요. 거기에 테스트 코드 자체가 예제 코드 자체로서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어떠한 시스템, 함수, 클래스의 사용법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줘요. 이렇게 중요하지만 번거로울 수도 있는 testing 코드에 어디까지 넣어야 하냐고 물을 수 있어요. 책에서 알려주는 답은 확실히 하고 싶은 건 모두 테스트 코드에 넣으라고 해요. 물론 모든 상황을 테스트하는 건 불가능해요. 때문에 이러한 테스트들도 scalable 하기 위해서는 작은 규모의 테스트를 많이 넣고 시간이 오래 걸리고 resource가 많이 필요한 테스트는 적게 넣는 게 좋아요. 그 테스트들 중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기초 기본이 되는 테스트가 유닛 테스트예요. 유닛 테스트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책에서는 한 챕터를 할당했어요. 혹시 아직 유닛 테스트가 무엇인지 모르는 주니어나 학생분들을 위해서 제가 추후에 C++의 유닛 테스트를 하는 영상을 업로드할게요.
어쨌든 이 unit test는 작은 단위의 로직을 테스트하기 위해 사용돼요. 이때 그 작은 단위는 하나의 함수가 될 수도 있고 클래스가 될 수도 있고 모듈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unit test를 사용할 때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 대표적인 경우가 private member function을 테스트하기 위해 테스트에게 private 접근 권한을 주는 경우가 있어요. 절대로 그러면 안 돼요. 테스트는 실제 사용과 같아야 되기 때문에 public만 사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요. 또 unit test를 짜다 보면 반복되는 코드가 많아져요. 일반적인 프로그램을 짤 때는 반복되는 부분을 줄이고 추상화를 함으로써 생산성을 높일 수 있어요. 하지만 테스트 코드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만든 제품이 production으로 나가기 전까지 unit test를 돌리게 되는데 전체 unit test를 돌리게 되면 그 테스트의 수가 수만, 수십만이 넘어가요. 그중 몇 개의 테스트가 fail이 나게 되면 이 테스트가 왜 fail이 났는지 빠른 시간 내에 파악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 테스트가 추상화되어 있고 읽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게 되면 이는 디버깅 목적에 맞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복이 돼도 괜찮으니까 한 번에 인식이 가능한 테스트 코드를 짜야 돼요. 또 이와 같은 맥락인데 소프트웨어 제품 그리고 피처 코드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계속 진화하고 변화해요. 하지만 테스트 코드는 API가 정해지고 그 definition이 정해졌다면 그 자체를 바꾸기 전까지 테스트 코드는 절대 변하지 않아요. 때문에 복잡하게 짤 필요가 없어요. 많이 반복이 돼도 좋으니까 단편적으로 테스트 코드를 짜는 게 좋아요. 그 밖에 책에서는 unit test를 쓸 때 주의해야 될 점들이 설명되어 있어요. 이에 대한 내용은 이번 영상에서 설명하기보다는 추후에 업로드할 C++ unit test 영상에서 다루도록 할게요. Test double이라는 챕터가 이어져요. 이는 mocking test와 비슷해요. 오른쪽 사진을 보시면 실제 스마트폰과 가짜 스마트폰이 있어요. 만약 그립감을 테스트하고자 한다면 실제 스마트폰을 가지고 테스트하면 좋겠지만 이를 만들기까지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쌀 거예요. 그럴 때 오른쪽에 가짜 기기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다면 그립감 정도는 테스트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이러한 메커니즘을 소프트웨어 testing에 사용할 수 있고 책에서는 이를 test doubles라고 불러요. Test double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클래스의 dependency injection을 사용해서 fake 클래스를 심는 방법도 있고 mocking framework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또 책에서는 test double을 하기 위한 테크닉으로 faking, stubbing, interaction testing을 소개하는데 이 하나하나가 영상 하나 이상의 분량이기 때문에 더 자세한 소개는 하지 않을게요. 대신 추후에 제가 C++나 파이썬으로 이러한 testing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챕터는 larger testing이에요. 아무리 작은 단위의 테스트인 unit test가 중요하고 많이 작성해야 되지만 unit test만으로 모든 것을 커버할 수는 없어요. 큰 규모의 테스트라고 하면 여러 유형이 있을 거예요. 여러 시스템이 조합된 테스트, 브라우저, UI 테스트, device, 퍼포먼스, load, stress 테스트, A/B 테스트, 혹은 서버가 다운됐을 때를 대비하기 위한 테스트 등이 있을 거예요. 이러한 큰 규모의 테스트들의 특징은 느리고 비싸기도 해요.
또 최근에는 딥러닝, 머신러닝이 매우 큰 산업을 차지하게 되면서 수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트레이닝하고 deploy하고 테스트하기도 해요. 이러한 분야를 MLOps라고 부르는데 이 책에서 말하는 larger testing과도 큰 관련이 있어요. 어쨌든 이러한 큰 규모의 테스트들을 발전시키고 유지하는 데도 전략이 필요해요. 책에서는 System Under Test, 데이터, 액션, Verification 등으로 그 구조를 나누어서 설명을 하는데 아쉽지만 이번 영상에서 다루기에는 그 양이 너무 많아요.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완벽하게 같지는 않지만 나중에 MLOps 관련 책을 리뷰할 때 비슷한 점이 많을 거라 예상돼요. 그래서 이 부분은 그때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deprecation이 있어요. Deprecation은 폐지 수순을 받을 서비스라고 생각하면 돼요. 폐지를 하게 되는 이유는 많을 거예요. 새로운 시스템의 리소스 관리를 더 잘한다거나 보안이 더 뛰어나다거나 버그를 고쳤다거나 아니면 더 나은 인터페이스를 가지게 되는 경우도 있겠죠. 또 폐지가 되는 레벨이 다를 거예요. 간단한 코드 레벨일 수도 있고 API 레벨, 시스템 서비스 레벨일 수도 있어요. 이러한 deprecation 프로세스는 매우 어려워요. 기존 시스템에 이미 dependency가 많이 걸려있는 상황이라면 함부로 이전 시스템을 폐지하고 새로운 시스템을 제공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또 다른 문제는 이러한 deprecation 프로세스에서 산정되는 cost를 계산하기가 어려워요. 엔지니어들도 기존 시스템들을 직접 만들었다면 그 코드에 애정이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서비스의 폐지 과정 자체를 싫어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코드를 만들 때부터 deprecation 프로세스를 대비하는 거예요. 만약 어떤 시스템이나 코드의 인터페이스가 정말 잘 만들어졌다면 deprecation 프로세스 자체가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general한 인터페이스는 그대로 놔두고 내부 implementation만 업그레이드하면 돼요. 혹은 시스템을 처음 만들 때부터 이런 deprecation 프로세스를 생각하고 디자인을 한다면 나중에 정말 시스템 migration을 필요로 할 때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러한 deprecation 프로세스도 그냥 무작정 시스템을 없애버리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프로세스와 마찬가지로 계획, culture, 실행, 측정 등이 필요한 과정이에요. 물론 그냥 간편하게 1년 동안 warning 메시지 보내다가 시스템을 없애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그 방법의 cost도 생각해 봐야겠죠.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Software Engineering at Google의 프로세스 단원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이번 시간에 알아본 프로세스에는 코드 리뷰, style guide, documentation, testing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 모든 과정 자체가 회사에서 개발한다면 필수적으로 진행해야 되는 매우 중요한 내용들이에요. 아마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이것들에 대한 중요성을 이미 알고 계실 거고 아직 경력이 짧거나 학생이신 분들은 꼭 이 책을 읽지 않으시더라도 이번 영상을 통해서 어느 정도는 이러한 프로세스들에 대해서 알게 됐을 거예요. 또 기회가 되면 이번 내용 중 특히 테스트 관련해서는 나중에 C++ 중심으로 더 심층적으로 알아보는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는 네 번째 단원 Tools에 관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